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에 저희가 해볼 게임은 슈퍼 버니맨입니다. 노래부터 너무 신나죠? 벌써 정신 나갈 것 같아. 달달한 피치짱이랑 같이 합방으로 즐겁게 즐겨볼 텐데요. 얼마나 <laughs> 싸울지 한번 지켜보시죠. 뚜가제! 피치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?
아, 뭐야, 벌써 왔니?
예.
왜, 왜? 하긴 했어?
예? 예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예. <laughs> 깨구.
자, 가보자. 아, 아, 아. <laughs> 오, 오.
아, 왜 날 차요? 왜 날 차요? 이 나쁜 사람.
<laughs> 아, 잠깐만.
아, 어디가?
야, 가서 들고 와.
어떻게 가자.
아니, 잠깐만.
못 가, 못 가. 못 간다고! 아, 아니, 저쯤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돼요.
야, 자, 잡아봐. 야, 잡아, 잡아, 잡아.
잡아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바로 맞추기.
<laughs> 야, 이게 올라가. 야, 올라가. 야, 올라가.
이게 무슨 일이야.
야, 네가 가서 들고 와, 들고 와. 잡아, 잡아.
들고 오라고요?
아니, 저거 잡아야지. 저거 잡아.
아니, 잠깐만. 그러니까 잡으려면 올라가야 되는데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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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널 잡을게.
아이, 가자!
아니, 잠깐만.
<laughs> 어디가? 너무 빨라요.
나도, 나도 너를 잡을게. 야.
당근 잡아! 당근 잡아!
야, 자, 야, 가자.
<laughs>
<laughs> 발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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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. 야, 오, 야, 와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오, 미치. 오케이, 오케이, good. 와, 됐다, 씨. 아, 미쳤다. 아, 씨. 오! <laughs> 야, 일어나. 야, 일어나. <laughs> 야, 일어나. 일어나라.
이거 본인이 죽여놔.
<laughs> 일어나라고. <laughs> 잠깐만.
나 이미 죽었다고. <laughs> 왜 죽은 사람한테 그래요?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이런 씨, 진짜 씨.
<laughs>
야, 기다려봐. 우리 합체해야 돼. 내가 보기엔 합체해야 돼.
잡아요. 얼른.
잡았다. 가자.
잡아주세요. 얼른.
가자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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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어, 어.
어, 짜 아야. 어이, 오케이 오케이.
발목 아직 잘린다.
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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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발목 아직 잘린다. <laughs>
야, 저거 잡아야 돼. 야, 야.
여기서 놀까요? 여기서 놀까요? <laughs> 놀 생각이 없는데 이 사람.
<laughs> 됐다, 됐다.
<laughs>
잡아, 잡아. 야, 빨리 잡아. 너가 잡아.
됐다.
그렇지, 가자.
됐다. 꺼내줘요.
야, 짜짜짜짜짜짜짜.
<laughs>
야, 너도 빨리 차봐. 어, 됐다, 됐다. 어, 야, 야, 야. 빵! 어, 야, 야, 야. 야, 이거 나무에 걸린다. <laughs> 가자.
어? 어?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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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체. 들어와. 가자.
아니, 하체 아닌 것 같아!
<laughs> 오, 오, 여기 밑에 길 있네.
뭐야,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
길 있네. 야, 여기였네. 이 길로 가야 되네.
어디까지 떨어져야 되는 거지?
오, 참, 참. 야, 야, 발로 차! <laughs> 발로 차라고, 씨. 아.
아우!
어, 저 왼쪽 위가 그건가?
어디 가요? 아.
당근이 있나?
아? 아, 아, 아.
<laughs>
아니, 잠깐 잡으면 어떡해요?
아, 이거 잡고 있는 게 졸라 웃기네.
<laughs> 뭐 할 건, 뭐 할 건데, 이거 잡아서!
<laughs>
아, 나 자지 마. 자지 마!
잡았다! <laughs> 가자!
되겠냐고요!
<laughs>
겠냐고!
가자! 가자! 아이씨. 일로 와봐. 가자, 일단.
아, 일단 가요? 오케이.
어. 어, 야, 이게 당근이야. 당근, 당근, 당근. 났어, 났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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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꺼져. 꺼지라고. 야, 꺼지라고. 아! <laughs> 졸라 웃기네, 진짜.
어, 여기서 놔야 돼, 여기서. <laughs>
<laughs> 날렸다. <laughs> 아니, 이런 씨. 안 되겠다.
괜찮아, 뭐 어떤 상황인지 난 잘 모르니까. 오케이. 어? 또 잡는 거 아니죠? 나 갈 거야. 아이씨, 밀지 말라고!
<laughs>
밀지 말라고! 유후!
아, 잠깐, 잠깐.
난 가야겠다.
아, 오, 오, 야, 야, 빡!
어?
아니, 이거 너무 어려워요.
<laughs> 당 포기하자, 당근.
<laughs>
나도 당근 포기하고 싶어, 지금. 오빠가 포기가 안 되나 봐.
그러니까 아니, 아니, 아니야. 당근 나 아까 포기했잖아. 빨리 와.
<laughs> 잠깐만, 나 왜 앞으로 안 가죠? 갑시다. <laughs> 차지 말라고, 인간아.
<laughs>
차지 마! 이씨. <laughs> 나 죽어버린다, 진짜.
잡았다. <laughs> 어, 야, 야, 야. 어, 야, 잠깐만. 어, 됐다, 됐다.
나 몰라, 난 갈 거야. 어, 못 가요. 어?
<laughs> 아, 어, 잠깐, 잠깐. 야, 아, 참. 오케이, 오케이. 나 넘어왔어.
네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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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, 됐나? 잠깐만. 다시, 다시 돌아와서, 파.
<coughs> 아, 근데 당근 챙기기 너무 어려워.
맞아요. 날려줘. 날려버려. 날려버리라고. <laughs> 날려.
너, 너도 차, 너도 차. 같이 차자. 어, 됐다, 됐다. 잡고 굴려.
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아니, 땡겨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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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빨리, 빨리 가자.
잠깐 안 보여. 안 보여.
<laughs>
아니 올라가는 걸 어떻게 올라가는데?
첩! 됐다. 나, 난 됐어.
아이씨. 에? 에? <laughs>
<laughs> 야, 왜 이렇게, 너 왜 이렇게 뻣뻣하냐, 캐릭터가.
<laughs>
<laughs> 오는 순간 떨어뜨리라고? <laughs>
진짜 지금.
차파, 차파, 연습. 피치 올라오면 발로 찰 연습. <laughs> 차파, 파.
왜 올라가냐고!
<laughs>
나보고 무한으로 즐기고 있대. <laughs> 됐다.
오!
아, 다리 쳤어, 다리 쳤어. 안돼, 당근, 당근.
오, 야, 당근, 당근, 당근.
안돼.
당근. 야, 이걸 가져갈 수 있어. 이걸 가져갈 수 있잖아.
<laughs> 됐다, 됐다.
잡았다. 됐다. 오, 잠깐만. 자, 오케이, 됐다.
당근 보내시려고 하시나?
가자. 오, 야. 나 이거, 이거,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 놀라.
됐다, 됐다.
<laughs> 뭐야? 방금 뭐야? 어, 나를 자꾸 누군가 쳐.
휘어! 나 들어왔어.
오.
너만 오면 돼. 야, 야! <laughs> 아니, 이런 씨, 진짜. 아, 여러분, 제가 말했죠? 트롤이라고. 쟤, 얘 트롤이라니까? 오케이, 오케이, 왔다, 왔다.
그거, 그거, 그 한번 빠지면 도랑 빠지면 쉽지 않다니까요. 오빠 나 좀 살려줘. <laughs>
<laughs> 졸라 비굴한데.
안 살려줘.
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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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당근당근 질러라고. <laughs> 오빠 나 밀고 있다고 이 사람아.
야, 기다려봐. <laughs> 됐다, 잡았다. 야, 놔, 놔, 다리 풀어, 다리 풀어. 다리 풀어, 다리 힘 빼.
알았어, 알았어.
거기 차봐, 발로 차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잠깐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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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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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네가 잡어. 됐어, 가자, 가자. 어우, 씨. 가라고, 가라고. <laughs> 가라고. 가라고. 야, 가라고. 가라고, 가라고. <laughs> 가라고. 야, 야. 어, 얘, 나, 너무, 나 넘어왔어. <laughs> 오케이, 왔다, 왔다. 여기선 따로 가야 돼. 어, 잠깐, 잠깐.
이거 어떻게 가요 근데? 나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.
여기서, 잠깐. 잠깐, 내가, 내가 넘기면서 너 발로 차줄까? 일로 와봐. 내 앞으로 살짝 엎어봐.
예? 아 잠깐만.
어. 탕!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. 탕!
이랬어 이 살인마.
탕!
어떻게 어떻게 지금
<laughs> 아니, 이런 씨. 야, 너 죽었냐? 어? 너 죽었어? <laughs>
왜 넘어가려고 죽여놨어.
졸라 웃기네 진짜. <laughs> 가자 가자
야! 어.
가자.
야! 어?
아, 잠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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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위험해 보이는걸?
<laughs> 오빠 구르면 죽는다. 오빠 구르면 죽는다.
야, 이거 이거 살짝 놔 놔.
<laughs>
저리로 가, 너. 저리로 가.
유후!
오! 오! 잠깐만. 나 잡아줘. 야, 나 잡아줘야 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됐다.
에 오케이, 오케이.
놓는다. 오케이, 가자.
으, 다 했다. 으, 다행이다. <laughs> 날 밟고 가. <laughs>
<laughs> 야, 너 내 앞으로 가봐.
아. 뭔데 이거?
무한동력 가자.
날 놔줘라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아, 됐다.
아니, 너는 잡아야지.
아니.
너한테 잡으라고 주는 거야, 그걸. 아니, 씨.
잠깐만.
내가 이러는 이유를 모르겠냐고. 가서 잡으라고.
알겠는데, 알겠는데.
<laughs> 됐어. 야, 잡으라고. 잡았어?
잡았어, 잡았어.
가자, 가자.
안 올라가.
<laughs> 야. <laughs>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됐다. <laughs> 됐다, 됐다. 가자. 야, 짜, 짜, 잡어, 잡어.
존나 웃기네. 내가 못 잡아요.
됐어. 야, 야, 이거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발로 잡을 수 있었어. 오빠, 오빠 당근 잡고.
됐다.
<laughs>
야, 자.
아이, 점프대 위에 저거 하지 말라고.
어, 됐다, 됐다. 나 놀라.
아, 점프대 위에 이거 하지 말라고.
아! 아니, 진짜, 씨. 아니, 진짜.
<laughs>
여러분, 피치 트롤이에요.
아, 웃겨. 아.
야, 이 짜빠.
뭐야?
나 무서워.
우리 이렇게, 이렇게 굴러가면 백 퍼센트 죽는데?
잠깐만.
잠깐만, 우리 이렇게 굴러가면 백 퍼센트.
잠깐만. 오케이, 됐다. 찹! 찹! 됐다. 들어와. 오케이.
아, 어라? 어디 갔어요?
네가 찾잖아, 씨.
나 안 찼어요. 오빠가 오빠 스스로 오빠 찬 거예요. 아, 잠깐만, 나 올라가고 싶어. 나 올라가고 싶어.
빨리 와.
오빠 아니, 잠깐만. 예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잠깐만. 아, 나 차지 말라.
<laughs> 잡아.
아니, 나 잠깐만 가고 싶어. 이야!
오케이. 야, 이 짜, 아이씨.
이야!
아이, 진짜, 씨.
나도 올라가고 싶어.
야, 이, 야, 꺼져, 꺼져, 꺼지라, 꺼지라, 꺼지라.
안 꺼져? 이 사람. 절대 안 꺼져. 어디 갔어? 절대 안 간다. 아싸, 올랐다!
아, 졸라 웃기네, 진짜. 아니, 나 이거 못 올라가겠어. 잠깐만.
화이팅!
야, 너 죽었냐? 아이, 진짜, 씨.
네.
<clears throat> 아! <laughs> 여러분, 이거 피치가 저 발로 차서 같이 날아간 거예요.
아유.
<laughs> 빨리 가.
잠깐만, 나 무서워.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잠깐만, 나 무서워.
<laughs> 내가 먼저 지나갈게. 빨리 와.
나 오빠가 있어서 더 무서웠어.
아니, 뭐 하는데?
<laughs> 아이 꼿꼿이 서야 점프를 할 거 아니에요!
아니, 무슨 로봇이냐고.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 됐다. 됐다 됐다. 이걸 위해서였다고. 이걸 위해서 이 사람아.
야, 너 내 앞으로 와봐. 내가 발로 차줄게. 가.
어?
가!
<laughs>
<laughs> 가라고! <laughs> 제발 가라.
이거 그냥 발로 차는 거.
야, 가라고, 씨. 가라고, 가라고. 가! 제발 가.
아, 나도 가고 싶다고!
야, 나 먼저 왔어. 빨리 와. 됐지?
<laughs>
나, 나 그냥 먼저 간다, 그러면. 오케이, 오케이.
됐다.
됐다. 이렇게 가고.
위기가 너무 많아. 잠깐만, 나도 가고 싶어.
가!
나도 가고 싶다고요. 예.
<laughs> 야, 네가 저거 잡어.
아이고, 잡아요.
네가 저거 잡고 와. 내가 먼저 갈게. <laughs> 어, 됐다.
<laughs> 당근 때문에.
다리 걸었는데.
점프! <laughs>
<laughs> 아니, 애초에 여기 올라오는 것 자체가 고통이네, 얘한테는. 가, 가, 일단 가. 어, 너 가고 내가 따라갈게. 어! 됐다. 야, 너 당근 넣었어?
싫어. 아! 너무 방금 빠졌어.
어디로?
밑으로.
야, 이씨! 아니, 얘 당근 떨어뜨렸대요.
겨우 들어왔다. 유. 위. 위. 아, 어.
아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걸 꽃밭이? <laughs> 어, 아주 꽃밭이네, 꽃밭이야.
어, 잠깐만.
<laughs> 아, 진짜 졸라 웃기네, 진짜. 오케이, 됐다. 됐고, 놔주고, 어, 올라와주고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야, 너 죽으면 진짜 발로 찬다. 됐다, 됐다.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. 그렇지. 내가, 내가 도와줄게.
잠깐만, 이거 설마 밑으로 내려가면 뭐 이거 있나요? 뭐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올, 내려가야겠다.
너는 일단 가봐. 너는 일단 가봐.
일단 가.
어, 일단 가봐. 너 죽는지 보고 갈게. <laughs> 일단 너 죽는지 먼저 보고 갈게. 알겠지?
이건 오빠가 죽여버린 거 아니에요?
우후!
<laughs> 이건 오빠가 죽여버린 거네.
첫!
아, 사령관님 어서 오세요. 와우. 아.
<laughs> 어, 아니, 뭐야, 안 죽었네? 됐다, 그러면. 안 죽었으면 됐지. 아! 야, 너 몇 번 찔릴 거야?
손 찔렸어.
빨리 가.
나 손 찔렸어.
아!
나 다쳤어. <laughs>
아! 아! 죽었다. <laughs> 이런 씨. 야야야야야야. 헉! 어때요, 여러분들?
아니, 어떻게 그렇게 했는데?
저 개 잘하죠?
아니, 어떻게?
<laughs> 탑! 야야야야야야야!
죽여 자꾸.
아, 나 눈물 나. 아, 나 눈물 나.
아니 오빠 웃느라 마이크가 자꾸 없어져.
와, 나 미쳤다. 아, 야야야, 어, 와, 나 진짜, 와, 나 미쳤다. 와, 나 진짜, 나 미쳤다.
난 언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야?
야! 야, 너 빨리 가. 야, 너 어디까지 가? 야!
가자 저승으로.
와, 와, 진짜 미쳤다. 잠깐만. 나를 놔줘. 야! 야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리 바뀌었구요. <laughs> 자리 바뀌었구요. 자리 바뀌었준. <laughs> 오케이.
죽어!
어, 내가 이겼죠?
미션 <laughs> 이겨주래.
아, 어.
아니 개웃겨. 아니 오빠가 날 자꾸 죽여.
야야야야야야야. 참, 저 왔어요. <laughs> 아니, 죽은 거야? 아니, 뭐야. 아니, 나는, 나는 내 거에 네가 죽는 화면도 안 나왔어. 다시 가, 다시 가. 야, 야야야야야야야. 자, 아, 잠깐만. 됐다. 아, 졸라 웃기다, 근데, 씨. 와, 나 진짜 욕 나오려고 그러는데 웃겨가지고. 아, 아니, 쟤는 근데 내가 안 만져도 죽는다니까요, 여러분들. 아니, 혼자 죽는 걸 어떻게 해? 야야야야야야!
짜증나.
와! 오와, 차, 됐다. 호이! 오!
이렇게 점프해서 왔는데 오빠가 막아가지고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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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빨리 와, 빨리 와, 알겠으니까. <laughs> 아니, 얘?
<laughs>
아니, 경련 일으키고 있어, 계속. <laughs> 아니, 야, 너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.
나왔다.
<laughs> <laughs> 아니, 이거 자해 컨텐츠냐고. 기다려봐. 내가 너 발로 차줄게.
어? <laughs>
죽어라. <laughs> 그냥 죽어. <laughs> 야, 그냥 죽어. 그냥 죽어. <laughs> 가자. 야! 아, 됐어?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안 할게. 제가 너무 안 기다려주나 봐요, 피치를. 아니, 야, 너 그거 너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 어?
아니, 눈물 닦았어요. 눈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. 아, 너무 웃겨서 눈물이 자꾸 나잖아.
<laughs>
<laughs>
야, 너 안 가면 나 간다, 그냥. 어? 나 간다! 간다! 뽕! 뿜! 오! 오! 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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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오케이, 됐다. 아! 아! 야, 미안해.
눈물이 너무 많이 나. <laughs> 나 자꾸 눈이 안 보여.
아.
너무 울어서. <laughs>
<laughs> 눈물 나서 못하겠대요, 안 보여서.
아, 눈물.
찹! 들어왔어. 간다?
어떻게 그렇게 잘 가는데.
<laughs> 야, 너 뭐하냐? 아, 뭐 기어가고 있어. <laughs> 야, 넘어오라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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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됐고. 아! 야, 이씨, 진짜, 씨. 아니, 너가 거기에서 이렇게 좀, 이렇게 딱 점프 누르면 안 돼? 그렇지. 탕.
아, 진짜 너무 웃겨.
탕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. 탕. 이렇게.
어?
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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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탕. 아니, 거기를 그만, 잠깐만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잡아, 잡아. 일단 잡아봐. 일단, 일단 잡아.
아, 에?
그렇지, 됐다.
못 잡을 듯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제 여기 알겠어.
네.
끝에 가서 점프해야 된다. 알겠지?
<coughs> 네.
가자. 야, 이, 어우.
일단 내가 여기서 벗어나.
어, 잠깐만, 나 죽은 거 아니지? <laughs> 나 방금 피를 봤는데?
<laughs>
아, 나 방금 분명히 피를 봤어. <laughs> 가자, 가자. 야, 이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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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오, 씨, 야.
어? 으아, 어, 아.
야, 야, 너 그거 먼저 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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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
아니, 저 눈덩이 어떻게 굴?
굴려야 돼.
됐다, 됐다, 됐다.
굴려.
아, 눈덩이 굴리고 왔어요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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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가자. 이거 우리 당근 먹으려면 좀 위로 갔었어야 됐을 거야.
드디어 갈 수 있. 아, 절대 안 될 듯. <laughs> 아, 나 눈물이 자꾸 나.
아, 우리 여기 결국 넘어가기도 하는구나.
그만 울고 싶. 와, 힘들어.